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거대 거미가 경찰관에게 다가가는 30초짜리 영상이 화제다. 지난 10일 교통 단속으로 딱지를 떼려는 경찰관에게 거대 거미가 다가갔다. 차에 타고 있던 다른 경찰관은 이 무서운 상황을 숨죽여 지켜봤다. 영상은 공포 영화의 한 장면처럼 보이지만 사실 착시 효과로 작은 거미가 경찰차 앞유리에 붙어 기어가고 있을 뿐이다. 미국 텍사스 풀시어 경찰서는 이 30초짜리 영상을 페이스북에 게시했다. 경찰 측은 할리우드 특수효과가 필요 없다. 이 작은 녀석은 순찰차 앞유리에 완벽하게 배치돼 영상을 검토하던 직원에게 할로윈의 공포감을 안겨주었다라고 적었다. 그리고 비디오를 편집했다고 말하는 네티즌에 대해 가짜처럼 보이지만 실제 상황이다라며 대형 모니터로 보면 거미가 경찰차 앞유리를 걷고 있음을 쉽게 알 수 있을 것이다라고 덧붙였다.